오늘의 말씀은 레위기 8장 14절에서 25절의 말씀입니다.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속죄제물로 바칠 수소를 끌어오게 하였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속죄제물로 바칠 수소의 머리 위에 손을 얹었다. 모세는 그 수소를 잡고 그 피를 얼마 받아다가 손가락으로 찍어서 제단의 뿔에 두루 돌아가며 발랐다. 그렇게 하여서 모세는 제단을 깨끗하게 하였으며 또 나머지 피는 제단의 밑바닥에 쏟아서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였다. 모세는 또 내장 각 부분에 붙어 있는 모든 기름기와 간을 덮고 있는 껍질과 두 콩팥과 거기에 붙어 있는 기름기를 떼어내어 제단 위에서 불살랐다. 잡은 수소에서 나머지 곧 가죽과 살코기와 똥은 진 바깥으로 가져가서 불에 태웠다. 이렇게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번제물로 바칠 숫양을 끌어오게 하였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숫양의 머리 위에 손을 얹었다. 모세는 그 숫양을 잡고 그 피를 제단 둘레에 두루 뿌렸다. 그리고 숫양을 여러 조각으로 저민 다음에 그 머리와 저민 고기와 기름기를 불살랐다. 또한 모세는 내장과 다리를 물로 씻어서 숫양 전체를 번제물로 제단 위에다 놓고 불살라 그 향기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살라 바치는 제물로 삼았다. 이렇게 모세는 주님께서 명하신 대로 하였다. 그렇게 한 다음에 모세는 위임식에 쓸 또 다른 숫양 한 마리를 끌어오게 하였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숫양의 머리 위에 손을 얹었다. 모세는 그 제물을 잡고 그 피를 얼마 받아서 아론의 오른쪽 귓불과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랐다. 모세는 또 아론의 아들들을 오게 하여 그 피를 오른쪽 귓불 끝과 오른쪽 엄지손가락과 오른쪽 엄지발가락에 발랐다. 모세는 남은 피를 제단 둘레에 뿌린 다음에 기름기와 기름진 꼬리와 내장 각 부분에 붙어 있는 모든 기름기와 간을 덮고 있는 껍질과 두 콩팥과 그것을 덮고 있는 기름기와 오른쪽 넓적다리를 잘라냈다. 말씀을 묵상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우리의 죄악된 부분은 모두 잘라내고 죄악으로 물든 나의 몸과 마음을 주님 앞에 정결하게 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흠향하여 주십니다. 그렇다면 나의 예배의 모습은 어떠한지 조용히 묵상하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나의 죄악된 모습을 씻어내고 주님께 정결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내가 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이 흠향하시기에 부족함이 없는 예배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복사꽃 모든 식구들의 삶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향기가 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